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.
십일월 이십팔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삼십삼 년 만에 일기 신도시 재건축 첫발, 속도보다 내실이 관건. 두 번째 제목은 기준금리 깜짝 인하와 저성장 경고, 총력 대응 나설 때. 세 번째 제목은 초유의 여당사 압수수색, 공천 의혹 성역 없이 수사야.
십일월 이십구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직선거법 형해화하려는 민주당의 입법농단. 두 번째 제목은 기준금리 인하, 저성장 진입 막아야. 세 번째 제목은 백현동 로비 김인섭 징역 오 년 확정, 이배임 유죄 가능성 높아졌다.
십일월 이십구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B. 자본시장법 개정도 가능, 상법 개정안 밀어붙이기 멈추라. 두 번째 제목은 금리 깜짝 인하, 투자 내수 활성화 주력하면서 가계부채 관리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은행 이자 장사로 수익 급증, 일관된 메시지로 정책 혼선 막아야.
십일월 이십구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반도체 보조금 떼먹겠다니 미리더십에 금 가는 소리. 두 번째 제목은 쌀 매입 관리의 혈세 삼 조. 농망법 폭주 멈춰 세워야. 세 번째 제목은 내우외환 한국경제 오 경기 침체 탈출, 금리 인하만으로 안 된다.
십일월 이십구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눈앞에 닥친 일 퍼센트대 저성장, 구조개혁 더 미룰 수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시동 걸린 신도시 재건축, 부작용 최소화 만전 기회야.
십일월 이십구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은 내년 일 점 구 퍼센트 저성장 전망, 정부도 재정기조 바꿔야. 두 번째 제목은 반도체 보조금 제거한다는 미국 노골적 배신 행위 아닌가. 세 번째 제목은 고교 무상교육 재원 대책 손놓고 교육청 떠넘기는 정부.
십일월 이십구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러다 국회가 범죄 피해자들 도피처 되지 않겠나. 두 번째 제목은 백현동 칠십억 번 김인섭 유죄 확정, 그 특혜 누가 줬나. 세 번째 제목은 민주양보법도 강행, 대통령 거부권 유도하려는 정략.
십일월 이십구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서울대까지 동참한 교수 시국선언, 엄중한 민심이다. 두 번째 제목은 금리 인하의 성장률도 낮춘 한은 정부도 비상 대응을. 세 번째 제목은 특검법 연계까지 들먹이는 여당원 게시판 이전투구라니.
십일월 이십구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금리 연속 인하, 저성장 트럼프 리스크 총력 대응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재생에너지 투자 서울 녹색 채권, 친환경 취지 살려야.
십일월 이십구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포가 된 첫눈, 온실가스 감축 속도 높여야. 두 번째 제목은 내년 경제전망 일 퍼센트대 추락, 정부 자화자찬 끝이 이건가. 세 번째 제목은 소소위로 가는 예산, 밀실 점점이 쪽지 구태 벗으라.
십일월 이십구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연속 금리 인하, 일 퍼센트대 저성장 예고, 경기에 두 손 든 한은. 두 번째 제목은 꽃바구니 여론 조작, 벼락 맞아 되질 집안, 처음 보는 막장극. 세 번째 제목은 벌써 고개 든 북미 직거래 논, 한 패싱 걱정만 할 셈인가.
십일월 이십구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金여사 고모까지 소환 여, 게시판 내홍, 국정은 포기한 건가. 두 번째 제목은 한은 일 퍼센트대 저성장 공식화, 혁명적 구조개혁 더 미뤄선 안 돼.
십일월 이십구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임원 이십 퍼센트 내보낸 롯데, 혁신 없으면 파멸, 각오로 위기 돌파해야. 두 번째 제목은 한은 전격금리 인하, 경기 침체 총력 대응 바람직하다.
세 번째 제목은 입법 폭주 탄핵 해임 체포안 부결, 민주당의 끝없는 정쟁 노름.
십일월 이십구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영혼까지 파괴하는 몰카 성범죄, 엄중 처벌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접경지 일조대 신규 사업, 치밀한 후속 대책 수립을.
십일월 이십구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무기력 행정부, 수장 없는 공기관들, 국정고비 바짝 죄야. 두 번째 제목은 내년 성장률 일 퍼센트대, 깜짝 금리 인하, 내수 살리기 총력을. 세 번째 제목은 이재명 대표 구하기 맞춤 입법, 도를 한참 넘는다.
십일월 이십팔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첨단 연구개발비 중국이 네 배, 이러니 갈수록 경쟁력 떨어져. 두 번째 제목은 미 칩스법 보조금도 위태. 정부 역할 골든타임.
십일월 이십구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경제는 벼랑 끝인데 철도, 지하철 파업할 땐가. 두 번째 제목은 금리 내려 멍석 깔았으니 정부는 신속히 규제 풀라.
십일월 이십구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혼모 지원하되 비혼 출산 장려 안 되도록 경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연속 금리 인하 불가피한 경제 상황 위기의식 공유해야. 세 번째 제목은 감사원장 탄핵 추진 양곡법 강행. 야도 무리수 정치.
십일월 이십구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교부금 넘쳐나는데 고교 무상교육비 정부에 떠넘기나. 두 번째 제목은 비리위원 체포안 부결, 편향 상설특검 강행 처리한 거야 폭주. 세 번째 제목은 한은 내년 일 점 구 퍼센트 성장, 장기불황 터널 진입 막아야.
십일월 이십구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집권 여당의 진흙탕 게시판 공방, 이제 그만둘 때도 됐다. 두 번째 제목은 한은 기준금리 깜짝 인하, 환율 불안 없게 잘 관리를.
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